지난 십일일 러시아의 무인 지뢰 제거 차량 우란 식스가 우크라이나 루간스크로 추정되는 지역에서 지뢰를 제거하는 영상이 소셜미디어에 공개됐습니다. 우란 식스는 최대 육십 킬로그램의 폭약이 포함된 지뢰를 탐지, 식별, 파괴할 수 있는 지뢰 대응 로봇으로 원격 제어를 통해 지뢰 제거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러시아는 과거에도 중동 및 중앙아시아 분쟁 지역에서 지뢰지대 개척을 위해 우란 식스를 사용했었는데요. 수백만 개의 지뢰가 매설된 우크라이나 전장에서도 자주 활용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하지만 우크라이나 공병들은 수동으로 지뢰밭을 기어다니며 직접 지뢰 제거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우크라이나 동부와 남부로 수백 킬로미터에 달하는 전선의 지뢰가 매설돼 있어 지뢰 제거 병력과 장비가 턱없이 부족한 데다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의 지뢰 제거병과 관련 장비를 주된 공격 표적으로 삼고 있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지난 십삼 일 올렉시 레즈니코우 우크라이나 국방부 장관은 우크라이나는 세계에서 가장 많은 지뢰가 매설된 곳이라면서 지뢰 제거에 더 많은 도움이 필요하다고 동맹국들에 호소했습니다. 한국 정부도 지난달 십육 일 윤석열 대통령이 우크라이나를 방문한 자리에서 지뢰 탐지기를 포함한 안전 장비 지원을 확대하기로 했는데요. 정부는 국내 기술로 개발된 휴대용 신형 지뢰 탐지기, 지뢰 탐지용 무인수색 차량 등의 지원을 검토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뢰 제거를 목적으로 운영 중인 비영리단체 헤일로 트러스트는 최근 우크라이나에 매설된 지뢰를 제거하기 위해서 일만 명의 전문가가 십 년 이상 투입돼야 할 양이라고 예측하기도 했는데요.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이 시작된 이래 최대 오만 명에 달하는 사지 절단 피해자가 있다는 암울한 추정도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지뢰 문제에 대한 국제사회와 동맹국들의 도움의 손길이 필요한 시점입니다.